아, 여기는 유니버설 스튜디오 출입구 아, 정문입니다. 아, 게이트로 이제 아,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서 티켓을 끊었는데 우리 free pass 티켓 끊었기 때문에 아, 유니버설 스튜디오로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유, 여러분들. 드디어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아, 이 들어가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아, 줄을 서 있습니다. 들어가야 됩니다.
And if you need some cash, A T M machines are located outside the main gates, just to the right.
유니버설 스튜디오 출입구에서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Lockers are located just inside the main entrance on the right-hand side.
여기는 유니버설 스튜디오 아, 정문, 정문입니다.
And strollers.